희한하게 오면 같은 인간 같은 눈깔 두 개, 콧구멍 다 똑같은데 왜 틀린지 모르겠어. 서울 애들은 진짜 때려 죽여보잡소야. 준다고 약속해놓고 모텔 들어가고 어머 안 돼요. 어머 안 돼요. 어머 이러면 안 되는데 어머 안 돼요. 막 이런다. 확 대가리를 보내 잡고 싶어. 근데 또 충청도 누나는 안 그래. 충청도 누나들 선생님이 달라가면 죽긴 죽었쇼. 선생님 입맛에 맞을란가 모르겠쇼. 없는 거 달란 게 아니고 있는 거 뻔히 알고 위치도 알고 있다뇨. 먹고 나서 딴 얘기하지 말아요. 선생님 최선을 다해드릴게요. 요거는 충청도. 근데 뭐 전라도가 성질이 화끈해 안 그래. 경상도 누나는 딱 깔끔해버려. 오빠야 됐나 됐다 짝 끝나버려. 그리고 한 방에 혹시 경상도 오신 분 한 번 들어보시죠. 네?